고마우신 하나님, 또 새날을 주신 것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어, 참 힘들고 어렵고 또 고단하고 또 막혀있는 정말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항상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을 나의 구주를 삼으면서 또 오늘도 힘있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 앞에 놓여있는 담을 넘어가고 또 벽을 정말 넘어가는 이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속에서 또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사명들 또 온전히 감당하며 나가는 능력의 오늘 하루가 되도록 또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이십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에, 뭐 다시 한번 이런 어떤 뭐 사명을 주신다기보다도 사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정리하는 어떤 이제 그런 에, 뭐 차원으로 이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딱 이, 이 말씀 뭐 하시죠. 나는 여호와라. 그러니까 넌 가서 말하, 말하라. 다른 말씀하지 않고 여호와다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개인적인 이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이 어떤 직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저, 저, 저가 이제 목사잖아요. 목사님 뭐 이런 것처럼. 예. 하나님, 예, 이거는 이제 어떤 기능적인 모습에서 하늘에 계신 분이고 유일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유일신의 개념이 더 많은데 그게 하나님이죠. 그럼 정확히 이름은 뭐냐 이거예요. 이름은. 예, 그 우리 구약에서 알려주신 것이 바로 여호와입니다. 말하자면 본명이에요, 본명. 제가 문혁 목사 이것처럼 여호와 하나님, 예, 예, 개인적인 이름이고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받은 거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준 그런 이름입니다. 사실 이거는 이 이름은 지금 이때 우리 알려진 것은 아니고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여, 여호와라는 그런 이름을 부른 거죠.
뜻은 뭐냐 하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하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출애굽기 삼 장에 우리 나와 있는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 피조되신 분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모든 거는 전부 다 다 백 퍼센트 피조된 것입니다. 예, 그렇지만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죠. 예, 그러나 하나님은 피조되어지지 않고 자존성이다. 이게 스스로 계시고, 그 다음에 이, 이 말은 영원하죠. 영원성이 포함되어 있고 불변성, 변하지 않습니다. 아, 세상도 변하고 사람도 뭐 믿을만하다 그래도 결국 다 변하고 모든 게 다 변하잖아요. 그러나 여호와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어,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중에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그때 이제 아도나이라고 하는 주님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인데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데 그렇게 변했고, 요게 이제 뭐 초대교회에서는 에, 뭐 키리오스 어, 요렇게 뭐 별, 어, 뭐 바뀌기도 했어요. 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호칭으로 에, 사실 자리매김한 에, 그런 에, 칭호가 키리오스인데, 어쨌든 이제 이것이 다 여호와 여기에서부터 다 나온 것이거든요. 어, 히브리인들은 그 이름을 지을 때 이 여호와라고 하는 요 이름을 그들의 이름에 좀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에 여호라는 말, 뒤에 부분에 야라는 거. 그래서 뭐, 어, 요나단이라든가 요엘, 여호야단, 또 시드기야, 엘리야, 이게 이 야자도 다 여호와의 다 그런 뭐 전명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름들을 많이 지었죠. 어, 여러 모습으로 여호, 여호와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모습으로 또 파생해서 복합 명칭으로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군의 주, 우리가 만군의 주 여호와 이러죠. 여호와 체바오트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여호와 이레, 뭐 여기서부터는 좀 익숙한 건데 여러분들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이건 이제 승리의 깃발을 말하거든요. 예, 하나님의 승리, 이런 말이죠. 아말렉과의 최초의 전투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그때 승리하고 나서 모세가 여호와 니시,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이런 뜻이고, 여호와 샬롬 있습니다. 하나님은 평화로우시다. 기드온이 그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자기에게 임한 이적들을 이렇게 보면서 여호와 샬롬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또 여호와는 나의 목자, 우리 시편에 나오는데 여호와 로이 이런 말이고, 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여호와 치드케누, 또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 할 때 여호와 삼마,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같이 복합 명칭으로 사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런, 이런 여호와라고 하는 말에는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거잖아요. 나는 공의롭다. 나는 내가 다 준비한다. 나는 승리한다. 내가 목자다. 내가 공의롭다. 내가 만군의 주다. 이런 뜻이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나의 여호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밝힐 때, 여러분 우리는 내 자신을 소개하고 할 때 사실은 어필하기 위해서 구구절절 이야기하죠. 어, 나는 뭐 우리 뭐 우리 부모님은 뭐 어땠고, 어, 어려서 어려서부터 뭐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뭐 이렇게 쭉 우리 막 이야기하고 막 그러죠. 하나님은 딱 본인에 대한 말씀을 나는 여호와다 딱 이렇게 한 말씀 하시죠. 그 이름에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여호와가 나의 여호와가 되는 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이 나의 여호와가 이게 이 고백이 나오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매일 성경의 본문은 이제 칠 장 칠 절까지인데 그 칠 장 칠 절에 보면 이 모세하고 아론의 이제 콜링하는 이 이야기를 마감하면서 하는 게 뭐냐면 모세의, 모세와 아론의 나이를 밝혀요. 모세는 팔십 세고 아론은 팔십삼 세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사실은 모든 면에서 이제 뒤로 물러나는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고 또 모세를 돕는 동역자로 세워주는데, 사실 모세가 팔십 세면 동역자는 좀 더 젊은 사람이면 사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유리하고 좋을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모세보다 더 나이가 많은 그의 형을 씁니다. 근데 그의 형이라고 해도 사실은 우리가 이런 출애굽기 가지고 쭉 보면 같이 지낸 적은 사실 혈육적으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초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왕자로서 살아갔고 나중에 광야로 가서 도피하고 했으니까 거의 팔십 년을 거래가 없이 왕래가 없이 지냈는데 그런 형을 붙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면 뭐 인간적으로는 불리하고 유리한 모습은 하나도 없는데, 근데 그 모세에게 하나님의 소명을 주시면서 말하는 것이 나는 여호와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여호와를 나의 여호와로 삼을 때 모세가 너는 내가 주는 사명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게 중요합니다.
에, 나의 여호와, 그 다음에 오직 여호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정말 붙잡고 나갈 때, 예, 우리 여러 가지 우리 앞에 놓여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난관이 있고 우리의 구원에 방해하는 수많은 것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는 건데, 내가 이렇게 고백하는 건데, 그 하나님, 그 여호와를 붙잡고 나갈 때 언제나 정말 우리는 승리하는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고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고난을 주시는 것도, 이것도 전부 다 나의 여호와를 고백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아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자비와 인애를 가지고 펼치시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깨닫고 나의 여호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 누가 뭐 아무리 뭐 능력 있고 다 소용없고, 그 능력 있으신 분이 나의 여호와라고 하는 것, 오직 여호와, 우리 이거 붙잡고 오늘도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